고대 사람들에게 창세기는 단순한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세상을 바라보는 눈을 완전히 바꿔주는 혁명적 선언이었습니다. 바벨론 신화에 따르면 인간은 신들의 전쟁 부산물로 만들어진 노예였습니다. 왕만이 신의 형상이라 여겨졌죠. 결국 신화는 권력을 정당화하는 도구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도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돈, 스펙, 외모, 성공을 섬깁니다. 유튜브 간증과 성공 스토리도 결국 현대판 신화일 뿐입니다. 그러나 창세기 1장은 말합니다. 인간은 우연한 부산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귀한 존재입니다. 이 말씀은 억눌린 자들에게 자유의 선언이었고 오늘 우리에게도 여전히 해방의 복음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출애굽 후 광야의 이스라엘은 여전히 노예의 심령으로 지쳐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창세기의 말씀은 이렇게 들렸습니다. 혼돈 속에 빛을 주신 하나님이 우리의 광야에도 질서를 주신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창조주를 잊고 금송아지를 섬겼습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 대신 돈과 성공을 신으로 삼는다면 결국 삶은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우연한 부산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혼돈에 질서를 주시고 없음에서 있게 하십니다. 이 믿음 안에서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